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차니찬입니다. 오늘은 칼림바 소개 영상을 하려고 합니다. 칼림바는 아프리카 전통 악기로 맑은 소리가 그 특징인데요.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이 칼림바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점들이 많아서 이렇게 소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칼림바는 굉장히 구조가 단순해요. 앞면, 뒷면, 끝입니다. 앞에 중앙 홀에서 소리가 나게 되고 뒤에 구멍을 막으면 소리가 증폭됩니다. 저는 칼림바를 처음 접하게 된 게 유튜브에서 잔잔한 음악을 찾다가 우연히 에이프릴 양이라는 칼림바 연주 채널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두 개를 보다가 굉장히 소리가 맑고 아름다워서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국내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판매하는 데가 없고 보통 해외 배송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짧으면 일주일, 길면은 삼 주까지 기다린 끝에 칼림바를 받게 되었습니다. 칼림바 연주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쇠 부분을 손톱으로 치면 되는데 제일 가운데서부터 도, 왼쪽부터 시작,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순으로 가게 됩니다. 처음에 왼쪽 오른쪽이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게 레였나 이게 파였나. 하지만 칼림바 같은 경우에는 그것만 익숙해지면은 나머지는 모든 게 쉬워진다. 악기 연주하는 방법이 매우 심플하기 때문에 그냥 치면 돼요. 다른 별다른 게 없습니다. 하지만 테크니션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신다면은 손톱을 꼭 기르셔야 된다는 점. 손톱이 짧아서 테크닉적인 부분을 잘 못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드르륵 이런 소리라든가 인트로가 안 되죠. 혹은 두 개 동시에 치거나 세 개를 동시에 치거나. 그래서 칼림바를 치시기 전엔 꼭 손톱을 기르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 뒷면에 있는 이 구멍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보통 연주할 때는 이 구멍을 막지 않고 열어놓은 상태로 하지만 만약 소리를 확장하고 싶을 때 구멍을 중지손가락으로 막습니다. 막으면 소리가 이걸 열었을 때는 다시 한번 막았을 때 소리가 확장되고 울림이 더욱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림바 관련해서 궁금해하신 댓글 중 하나가 그러면은 샵과 플랫은 어떻게 표현하냐 였습니다. 보통 칼림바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세트로 망치가 하나 딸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 망치로 조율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망치가 없는 경우에는 이런 딱딱한 물건으로 조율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음이 도지만 만약 이것을 조금만 올린다면 미는 거죠, 이쪽으로. 도샵 소리가 나게 됩니다. 조금 내린다면 도 플랫 소리가 나게 됩니다. 정확한 튜닝을 하기 위해서는 핸드폰에 있는 칼튠 앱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와 같이 샵과 플랫은 여기 있는 쇠 막대기를 위로 올리거나 내리면은 충분히 조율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칼림바 학원이 따로 있느냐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칼림바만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이 따로 있는지는 저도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칼림바가 메인이 아니고 다른 악기가 메인이고 칼림바를 추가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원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원을 꼭 다녀야 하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칼림바는 굉장히 단순한 악기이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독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칼림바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저보다도 더 훨씬 더 뛰어난 연주를 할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상으로 칼림바에 대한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혹시나 칼림바에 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